인연이라는 건요, 인연이 있었으니까 나랑 만난 거고, 또 인연이 이제 끊어지려고 하니까 나를 떠난 거예요. 내가 이 사람이랑 정말 다시 만나서 똑같은 실수로 반복을 또 할 건지 아니면 안 할 건지, 그리고 나서 했으면 좋겠어요. 안녕하세요, 미인당입니다. 요즘에 20, 30, 20대들 우리 연애 한참 하잖아요. 그런 사람들이 제일 많이 물어봐요. 선생님, 헤어졌는데요. 다시 볼 수 있을까요? 너무 좋은 거야. <laughs> 어떻게 하면 만나요? 라고 물어봐요. 우선 우리 집에 헤어졌는데 각자 가지고 있는 물건들이 있어요. 커플링, 커플옷, 신발. 얘가 너무너무 보고 싶어. 나 얘 만났으면 좋겠어 하신 분들은 그 물건을 예쁘게 아기자기하게 모아놔요. 전시하는 것처럼 예쁘게. 그러면 그분을 돌아올 수 있는 방법이다. 이렇게 부르는 거야. 내가 너 보고 싶어. 이렇게 부르는 거야. 그래서 그거는 좀 돌아오게 하는 방법 중에 하나다. 신발을 사세요. 근데 우리가 커플 신발 같은 게 없는 사람도 있잖아. 우리가 반지 이런 거 되게 많이 하거든. <laughs> 근데 막상 그런 거 잘 안 해. 신발을 사요. 두 켤레. 하나는 내 거, 하나는 얘 거 사갖고 신발장 밖에 꺼내놔요. 있는 게 신었던 것처럼. 근데 날 찾아오게 만드는 방법이야. 만나는 방법은 있어요. 없는 건 아니야. 근데 이것도 고려를 하고 좀 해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이 사람이랑 정말 다시 만나서 똑같은 실수로 반복을 또 할 건지 아니면 안 할 건지, 그리고 나서 했으면 좋겠어요. 그냥 내가 아, 얘가 없으니까 내가 미칠 것 같아, 그런 정신 상태로는 안 했으면 좋겠어. 인연이라는 건요, 인연이 있었으니까 나랑 만난 거고, 또 인연이 이제 끊어지려고 하니까 나를 떠난 거예요. 아무리 이 사람이 이런 방법을 써도 나한테 돌아왔다 한들 억지로 갖다 앉히면요, 오히려 더 큰 탈이 나요. 더 크게 상처를 주고 더 빨리 싫어지고 더 빨리 헤어져요. 더 힘들어. 그 다음에 내가 얘를 이러려고 만난 건 아닌데 내가 더 실망하게 돼. 서로 상대방한테. 또 그렇게 헤어졌어. 헤어졌는데 다시 만난 인연들도 많아요. 그거는 인연법으로 아직 안 끝났기 때문이야. 그런 사람들은 다시 꼭 만나려면 어디서 꼭 만나니까 그런 걸 너무 걱정하지 마셔라 라고 말씀드릴게요. 어쨌든 헤어졌는데 다시 돌아오는 방법은 말씀드렸습니다. 한번 만나봐요. 어떤 기분인지. 다시 재회가 될 수도 있고 또 다시 싸울 수도 있어.
<laughs> 그래서 다 내가 해당이 되는가, 내가 다 감당할 수 있는가, 그거를 생각하고 조금 고려해서 해보시길 바랍니다. 미인당이었습니다.